금전에 대한 걱정도 없고요. 이분들이 자기 맡은 바 책임감이 강하고 이 직업 변동이 별로 없으세요. 이분들이. 쉽게 말을 하면 어떤 뭐 공직자가 됐든 전문직이 됐든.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백두만신입니다. 예.
자, 인사해 주세요.
어, 나날이 예뻐가고 <laughs> 나날이 말이 이렇게 좀 능글능글이 너무 제가 좀 뻔찌가 좋아진 것 같아요.
아,
<laughs> 그래도 손님분들이 또 이제 편하다고 또 많이 이렇게 상담 문의도 주시고요.
예. 네. 네.
제가 다른 선생님들보다 순수하고 이쁘대요.
네.
그래서 사기를 안 칠 것 같대요. 그래서 예, 요새 제가 조금 똥이 된장인 줄 몰라요.
아, 그렇죠. 아, 아, 근데, 예, 어, 말씀하세요.
<laughs> 그래도 예, 그래도 제가 또 이제 열심히 소신껏 저는 어, 정직한 답변만 드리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많이 방문해 주세요.
네. 네.
예.
좋습니다. 이게 근데 제가 이제 원숭이띠 분들 관련해서 주제를 좀 질문을 드릴 텐데, 그 전에 선생님 이제 방문 얘기랑 찾아오시는 분들, 손님분들 얘기를 잠깐 담아주셨는데, 오늘도 지금 촬영 준비하면서 손님분이 그냥 오셨는데 돌려보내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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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좀 당황했거든요.
<laughs>
아니, 근데 촬영도 중요하지만 손님 오시면은 손님을 원래 봐주셔도 되는 거 아닌가요?
제가 은근 조금 고지식한 게 뭐냐면, 우리가 옛날에 이렇게 어른들이 사시는 집에 가면 뭐 할아버지가 계시든 부모님이 계시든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 집 뭐 몇째 김아무개입니다 하고 원래 인사를 드리고, 아니면 또 어, 놀러 가도 되냐 부모님한테 허락을 받고 가고 하는데 무례하게 그냥 막 오네.
네. 네.
어, 저는 약간 요런 것도 있고요.
네. 아, 저 좀 당황했거든요. 왜냐면 손님이 오셨는데, 어? 예약 안 하셨으면은 돌려보낸다?
이제 그냥 왜 개념 없이 오는 분들, 그냥 뭐 볼까?
음.
그냥 이렇게 오는 분들 저 사실 싫어하고요. 죽느냐 사느냐, 내 인생은 왜 이래요?
음. 음.
도대체 어, 왜 이렇길래?
음.
제가 이제 저는 그런 분들 저는 점사 보는 걸 좋아해요. 그냥 한번 봐볼까?
음. 네.
뭐 올해 그냥 어떨라나 봐볼까?
음.
저 그런 거 되게 싫어하고 돈 아깝다고 저 그냥 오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 네.
그 제가 생각보다 이제 손님이 조금 많으세요. 그래서 미리 이렇게 며칠 전이든 예약을 해놓으신 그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 돌려보냈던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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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아, 갑자기 궁금했습니다. 왜냐하면 또 시청하시는 분들이나 이 근처에 계신 분들이 영상을 보고 뭐 뜬금없이 왔다가 갑자기 가라 하면은 또 오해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예.
네.
아, 그렇지요. 근데 손님하고 또 저는 상담 시간이 조금 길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한 손님 한 손님 몇 분 안 되는 손님이에요.
음.
또 그 손님에 최선 다하고 싶지, 손님 끼워놓고 막 닥치는 대로 막 보고 이러고 싶지는 않아요.
음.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뭐 시청하신 분들이 충분히 이제 참고하실 거라 생각하고, 원숭이띠 분들 이제 각자 태어난 생일달이 일월부터 십이월 달이 있으신데, 선생님이 느끼시기에 원숭이띠 분들 중에 요 생일달에 태어난 분들은 유난히 또 금전과 재물을 어, 차고 태어났다라는 생일달이 있으시죠?
예.
있어요.
아, 예. 갑자기 저는 없다고 하실 줄 알고.
아니 아니 아니. 원숭이띠 분들은 일단 연초에 태어나신 일, 이월생 분들 저는 좋다 이렇게 보고요.
음.
그 다음에 요분들도 구, 시월생들 저는 좋다 이렇게 봅니다.
음.
가을 무렵하고 봄하고.
일? 어, 약간 찬바람 살살.
아, 찬바람 살살 부는 요때. 예.
오, 요분들은 그러면은 좀 사회생활 하거나 요런 이제 삶을 살아가는데 금전에 대한 좀 걱정은 없을 거다?
음. 금전에 대한 걱정도 없고요. 이분들이 자기 맡은 바 책임감이 강하고 이 직업 변동이 별로 없으세요. 이분들이. 쉽게 말을 하면 어떤 뭐 공직자가 됐든 전문직이 됐든 거기서 끝장을 보려고 하는 그런 근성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한 자리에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거기서 성공 안 할 수 없고 돈 안 벌 수 없잖아요.
음. 네. 음.
그래서 그렇죠.
꾸준하다. 어.
이 원숭이띠 분들이 제가 이제 처음에 욕 얻어 먹었던 영상이 있는데 누구 좀 말 좀 들어라. 뭘 해도 한 가지만 좀 진득하게 해라. 어? 뭐 왜 그렇게 바람기가 많냐, 제가 뭐 막 이제 꼴통이냐 막 이런 얘기를 제가 이제 살짝 한 적이 있는데요.
그거는 근데 뭐 어차피 뭐 선생님만이 또 느끼신 거고 견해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젊은 시절은 조금 이렇게 보내실 수도 있으세요.
음.
이분들이 이제 한량도 워낙에 많으시고. 근데 요분들이 왜, 왜 그러냐면 이제 항상 뭔가 내가 미리 걱정하고 어, 미리 뭔가를 해야 하는데 해야 하는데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자꾸 변수를 둬요.
음. 음.
이걸 해봤다 안 되니까 불안하니까 자꾸 저걸 해보려고 그러고 또 이게 맞나 아닌가 이제 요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항상 누구 말 좀 들으세요. 누구 조언가를 옆에 두세요. 뭐 제발 뭘 해도 한 우물만 파세요. 이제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요 월생분들은 어 뭐 이제 직장이 됐든 어 사업이 됐든 자기가 이제 한 가지를 쭉 끌고 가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네네. 음.
이분들이 또 뭐가 있냐면 그 집안에서 이상하게 그 뭔가를 잘 받아 이분들이요.
잘 받는다고요?
상속을 잘 받아요.
아, 예.
또 내가 어려울 때 부자가 아니어도 부모가 나한테 얼마든지 뭐라도 퍼주려고 그러고요. 또 주위 사람들도 이 사람을 많이 도와주려고 그래요.
음. 아, 복이 많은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돈이 하나도 없는데도 야 같이 뭐 하자.
내가 돈 댈게.
어, 돈 댈게. 야, 같이 뭐 하자. 내가 너라면 믿고 할 수 있어.
음.
이분들이 의리 빼면 또 시체거든. 원숭이띠 분들이 대부분의 원숭이띠들이요.
네.
어리석다 싶을 정도로 아니 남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왜 너만 그 의리를 지켜.
음.
제가 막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분들이 그만큼 이제 의리라든가 주위에서 신망을 받기 때문에 누군가가 나를 도와줘.
음. 네.
너 살으려고 그러니까 도와줄게.
네.
네가 뭐 한다니까 나도 좀 끼워줘. 이런 것들이 좀 많습니다.
좋습니다. 아, 복을 일단 타고나신 거네요, 결론은.
네. 그렇죠. 예.
자, 그러면 반대로 이 갑진년 한 해를 이제 놔두고 또 봤을 때 원숭이띠 분들 중에 요 생일달이신 분들은 어찌됐든 간에 뭐 삼재라는 타이틀이 있긴 하지만은 이 원숭이띠 분들 중에 요 생일달 분들은 갑진년 한 해를 조금 주의했으면 좋겠다.
그렇죠. 요 칠, 팔월생 분들.
어, 어, 예. 거침없이 나오네요.
예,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
네.
이 원숭이띠 분들이 의외로 여름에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 하는 분들이 많으셨거든요.
네.
이제 쭉 해오던 것도 이제 힘들어요라고 해서 이제 요때 뭘 좀 그만둘까요?
어,
주춤하시고 막 요런 분들도 많으셨는데 그 달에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월생도 똑같아요.
음, 네네네.
어.
오,
왜 그 어떤 분들은 야, 그 달은 조심해라. 그 월생도 우리가 이제 이렇게 비슷하게 점을 보기도 하거든요.
네네네.
저는 칠, 팔월생 분들, 어, 항상 그렇죠.
뭔가 스톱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건가요?
뭐 그냥 그만두고 우리 그냥 뭐 놀러 갈까, 뭐 다른 거 해볼까, 좀 이럴 수 있어서.
음,
음. 또 칠, 팔월생들이 아마 올 한 해는 조금 뭔가 많이 찾아야 되는 좋은 사람, 뭐, 뭐 배우자가 되더라도 어, 좋은 인연, 뭐 아니면 내가 정말 이제라도 정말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거, 정말 정말 잘할 수 있는 거, 이걸로 밥을 벌어 먹고 살아야겠다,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찾아야 하는 분들이 저는 여름생이다, 이렇게 봅니다.
음, 네, 네, 네. 음, 좋습니다. 선생님 또 이제 원숭이띠 분들을 위해서 또 열두 달 생일달을 두고 또 영상을 또 이렇게 담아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원숭이띠 분들에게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원숭이띠 분들은 우리가 이제 얼마든지 의지만 있으면 그 어려운 난관이 됐든 어떤 큰 문제가 있어도 슬기로 지혜로 어, 다 헤쳐나갈 수 있는 분들이라고 저는 칭찬을 아끼고 싶지 않아요.
네.
정말 뭐든지 우리가 한 우물만 파라, 저는 요 말씀 드리고 싶거든요. 원숭이띠 분들. 어, 잔재주가 많고 생각이 많고 아는 사람이 많고 해야 할 게 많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한 번씩 돌아서 돌아서 계속 헤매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요새 제가 또 원숭이띠 손님이 자꾸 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또 요새 뭐 수다 떨듯이, 아우 좀 하나만 해, 아우 좀 한 가지만 하라고 제가 막 이러기도 하는데, 이 원숭이띠 분들 되게 마음 여리고요.
네. 네.
이분들이 사람한테도 상처를 되게 잘 받아요.
네.
그래서 저는 원숭이띠 분들 올해는 먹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는 나쁜 거 없다. 아, 늘 그랬듯이 구설이나 사람 조심은 어느 띠도 다 있는데 특히 원숭이띠 분들 조금 조심하시고, 삼재니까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게 저는 사람이다, 구설일 것이다, 요렇게를 보니까 일적으로 돈적으로는 얼마든지 사방에 깔려 있으니까 어, 저는 좋은 이천이십사 년이 되지 않을까, 요렇게 생각합니다.
음.
원숭이띠 분들 어, 언제나 백두만신을 어, 시청해 주시고 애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laughs> 아니 진짜 많은
되게 몸, 목, 약간 목 마르신 거 아니죠, 요즘에?
아니, 아니 이상하게 자꾸만 많아요.
네.
손님들도 뭐 구독 누르고 가요, 구독했어요 막 이러고 방문도 많이 해주시고, 원숭이띠 손님 너무 많아서 제가 무한 사랑을 받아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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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원숭이띠 분들 이천이십사 년 대박나세요.